올리브 오일의 놀라운 효능.
올리브 오일의 건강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성분은 주로 폴리페놀이며 그 다음으로는 올레산과 비타민 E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건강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강력한 영양제가 이미 주방 찬장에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네, 무슨 약병 같은 게 아니고요. 우리가 요리에 풍미를 더할 때 쓰는 바로 그 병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올리브 오일이 어떻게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서 우리 몸을 지키는 슈퍼푸드가 될 수 있는지 그 숨겨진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올리브 오일 하면 그렇죠. 신선한 샐러드 드레싱이나 맛있는 파스타를 떠올리잖아요. 맞습니다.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고 또 음식의 풍미를 살리는 중심이죠. 하지만 이 아름다운 황금빛 액체 속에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정말 놀라운 잠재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맛의 문제를 넘어서 어쩌면 우리 건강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올리브 오일의 세계로 한번 풍덩 빠져볼까요? 먼저 우리 심혈관 건강을 어떻게 지켜주는지부터 시작해서요. 더 깊이 들어가서 우리 몸의 세포 단위에서는 어떤 항산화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피부에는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지 차근차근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 섭취 꿀팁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섹션입니다. 바로 심혈관 건강의 파수꾼. 아마 올리브오일의 효능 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도대체 어떤 원리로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지, 그 착한 지방의 비밀이 뭔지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콜레스테롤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콜레스테롤은 두 얼굴을 가졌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엘디엘은 혈관벽에 쌓여서 혈관을 막는 말 그대로 악당이고요. 반대로 에이치디엘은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이 악당이 남긴 찌꺼기를 싹 청소해주는 우리 몸의 영웅, 바로 혈관 청소부인 거죠. 결국 건강한 혈관은 이 둘의 균형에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모든 걸 말해줍니다. 우리가 요리할 때 흔히 쓰는 버터와 올리브오일, 딱 한 스푼 차이가 이렇게나 큽니다. 혈관에 좋지 않은 포화지방은 버터가 거의 네 배나 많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는 뭐 비교가 안 되죠. 올리브오일은 아예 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세 번째 줄, 단일불 포화지방입니다. 버터보다 세 배 가까이 많죠? 바로 이 녀석이 우리 혈관 건강의 열쇠를 쥐고 있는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올리브 오일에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균형을 바로잡아주는 최고의 조력자라는 거죠. 혈관을 막는 나쁜 엘디엘 수치는 효과적으로 낮춰주고 동시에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에이치디엘 수치는 오히려 높여주니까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보다 어떤 종류의 좋은 지방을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명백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좋다더라 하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숫자를 보세요. 이십삼 그램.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밥 먹는 숟가락으로 약 두 스푼 정도거든요. 이 정도 양의 올리브유를 매일 먹는 것만으로도 관상동맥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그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내용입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그 효과가 입증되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지금까지는 눈에 보이는 큰 혈관 건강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훨씬 더 미시적인 세계, 바로 우리 몸의 세포 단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이 단순히 지방을 공급하는 걸 넘어서 우리 몸속의 만성염증과 싸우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진짜 신선하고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맛보셨을 때 목 뒤쪽에서 칼칼하면서 톡 쏘는 듯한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나요? 음, 그냥 좀 맵네 하고 넘기셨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 느낌의 정체가 바로 올리브 오일이 가진 또 다른 강력한 힘의 원천입니다. 과연 그 정체가 뭘까요?
정답은 바로 올레오칸탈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지만 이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이 성분은 다른 올리브 오일에는 없고 오직 엑스트라 버진 등급의 올리브 오일에만 존재하는 아주 특별한 천연 화합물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올레오칸탈이 최근 의학계에서 강력한 항염, 항산화, 심지어는 항암 효과까지 있는 것으로 밝혀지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성분입니다. 이 올레오칸탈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세요. 첫째, 우리가 머리 아플 때 먹는 소염 진통제 있죠? 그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천연 항염 작용을 해요. 둘째, 한 연구에 따르면요, 암세포 안에 있는 리소좀이라는 기관을 터트려서 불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안에 암세포를 스스로 죽게 만드는 효과를 보였대요. 더 놀라운 건 정상세포는 전혀 건드리지 않는다는 거죠. 셋째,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뇌 속 단백질 찌꺼기, 베타 아밀로이드가 쌓이는 걸 줄여주는 효과까지 보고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렇다고 해서 아플 때 약 대신 올리브 오일을 먹어야겠다. 이건 절대 아니에요. 이 비교를 한번 보세요. 매일 올리브 오일을 한 오십 그램 정도 꾸준히 먹으면 이부프로펜 성인 복용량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항염 효과를 장기적으로 그리고 부작용 없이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기적인 치료가 아니라 우리 몸의 만성적인 염증 수치를 관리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 몸속 깊은 곳에 있는 심장과 세포를 지키는 효과를 봤으니 이번에는 우리 몸의 가장 바깥, 바로 피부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많은 분들이 올리브 오일을 피부 보습을 위해 바르기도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진짜 배기 효과는 바르는 것보다 먹었을 때 나타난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 문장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올리브 오일은 단순한 식용유가 아니라 먹는 화장품이다. 어떠세요? 확 와닿지 않으세요? 사실 피부 건강은 결국 우리 몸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비싸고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속이 건강하지 않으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올리브 오일은 바로 그 근본적인 문제, 즉 우리 몸 속을 건강하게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와, 여기 나열된 효능들 좀 보세요. 정말 놀랍죠? 피부 속부터 수분을 채워주는 보습, 노화를 막는 항산화는 뭐 기본이고요. 몸속 염증을 줄여주니까 피부 트러블도 완화되고 심지어 먹는 것만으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탄력과 톤까지 개선해준다니 이건 뭐 거의 피부를 위한 맛있는 종합영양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겠네요. 자, 지금까지 올리브 오일이 왜 우리 몸에 좋은지 충분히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하는데? 바로 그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이왕 먹는 거 제대로 알고 먹어서 그 좋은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어요?
많은 전문가들이 아침 공복에 먹으라고 추천하는 데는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밤새 비어있던 우리 위장에 올리브 오일이 가장 먼저 들어가면요. 일단 위벽을 부드럽게 코팅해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다른 음식물이랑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상태니까 올리오칸탈이나 폴리페놀 같은 핵심 영양소들이 방해받지 않고 우리 몸에 온전히 그리고 가장 빠르게 흡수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럼 실천 가이드 딱 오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둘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열을 가하지 않고 냉압착 방식으로 짜낸 엑스트라 버진 등급이어야만 우리가 앞에서 말한 효과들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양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한두 스푼, 약 십에서 이십 밀리리터면 충분해요. 넷째, 그냥 기름만 먹기 좀 힘드신 분들은 따뜻한 물이나 레몬즙을 살짝 섞어 드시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매일 꾸준히 습관으로 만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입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등급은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이어야 하고요. 아무리 몸에 좋아도 과하면 탈이 나겠죠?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할 수도 있으니 정량을 지켜주세요. 보관도 아주 중요한데요. 빛과 열은 올리브 오일의 적입니다. 산패를 막기 위해 꼭 어둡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시고요. 혹시 평소에 위염이나 위궤양 같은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시작하기 전에 꼭 전문가와 먼저 상담해 보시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주방 한구석에 늘 있던 올리브오일 한 병에 이렇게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심혈관부터 아주 작은 세포, 그리고 피부까지 우리 몸 전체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매일 아침 한 스푼, 이 작은 스푼 하나가 당신의 몸을 그리고 당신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